네, 안녕하세요. 요즘 <laughs> 사실은 살기 바쁘고 놀기 바빠서 해설 영상을 따로 만들지를 못하고 있는데 이번 카카니아 스토리는 짤막한 해설을 곁들이면은 훨씬 재밌고 풍부한 감상이 가능해 보여서 급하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일단 이야기를 시작하기에 앞서서 이졸데가 왜 이졸데인지를 잠깐 환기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이제 다들 짐작하시다시피 이졸데의 이름은 바그너의 오페라인 트리스탄과 이졸데에서 온 이름으로 생각할 수밖에 없는 그런 이름입니다. 이제 오페라에서 이졸데는 사랑의 묘약을 마시고요. 그래서 원수였던 트리스탄과 사랑에 빠지게 되는데요. 이제 사랑의 묘약을 마셨다는 요 사실, 그러니까 이졸데의 사랑이 정상적인 판단에서 비롯된 게 아니라는 점이 무척이나 중요해 보입니다. 리버스의 이졸데는 제가 지난번 작은 방, 그러니까 이졸데 개인 스토리 해설에서도 이제 상세하게 설명을 해드렸다시피 정서적인 학대에 망가져 있는 인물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카카니아를 자기의 유일한 이해자이자 구원자로 여기면서 광기에 가까운 집착을 드러내는 그런 인물입니다. 그러니까 약 때문에 트리스탄에게 집착하는 오페라 이졸데와 이제 그런 어떤 어린 시절의 학대나 그런 정서적인 문제 때문에 카카니아에게 집착하는 리버스의 이졸데는 굉장히 닮아있는 캐릭터들인 셈이죠. 한편 이제 트리스탄 역을 담당하고 있는 카카니아는 오페라의 트리스탄이 이제 왕에 대한 충성 때문에 자기 사랑을 외면하고 이졸데를 자꾸 밀어내려고 하듯이 카카니아 역시 자기의 신념과 가치관을 이유로 이제 이졸데를 멀리하려고 그렇게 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근데 사실 계속해서 생각을 하고 있다는 게 여기저기서 보이죠. 황무지 상호대사를 보면은 이제 이졸데가 카카니아에게 막 얘기를 하려고 시도를 하지만 계속해서 무시하는 그런 장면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졸데가 이제 카카니아가 자기를 무시한다는 사실을 받아들이지를 못해가지고 아, 이거 그냥 제 환영이군요. 선생님 여기 안 계신 거죠. 이렇게 얘기할 정도로 이제 차갑게 구는데 정작 이제 카카니아를 로비에 세워놓고 신뢰작을 조금 해주시면은 이졸데를 걱정하는 그런 모습을 보입니다. 아무튼 이런 사전 맥락을 생각을 하고 요번 스토리를 보시면은 훨씬 재밌어지는데 특히나 이 마지막 화 장면이 굉장히 흥미로워집니다.
Thank you.
네, 여기서 트리스탄 코드라는 말이 나오는데요. 이게 이제 뭐냐면은 이 트리스탄과 이졸데 오페라에서 트리스탄을 상징하는 화음 진행입니다. 그래서 이졸데가 여기 갇힌 상태에서 트리스탄 코드를 계속해서 허밍을 하고 있다는 거는 이런 갇혀있는 상황에서도 여전히 트리스탄을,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카카니아를 그리워하고 있다는 이런 상징적인 반증이 되는 거죠.
Hörst du sie noch? Mir schwand schon fern den Klang. Sorgende Furcht birgt dein Ohr. Dich täuscht des Laubes säuselnd Getön. Das Lachen schüttelt der Wind.
네, 여기서 이졸데가 부르고 있는 이 아리아가 뭐냐면은 트리스탄과 이졸데 오페라 2막 1장에 등장을 하는 노래인데, 이게 어떤 상황이냐면 이제 트리스탄과 이제 사랑에 빠졌지만 이졸데는 왕과 결혼을 해서 왕비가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트리스탄과 계속해서 사랑을 나누기 위해서 밀회를 꾸미는데, 이때 이제 당연히 두 사람의 관계를 의심하는 그런 사람들도 있고요. 그래서 함정을 팝니다. 그래서 왕이 사냥을 나간다, 밤사냥을 나간다, 이렇게 이제 왕이 마치 궁을 떠나는 것처럼 연출을 하고요. 그때 당연히 이제 왕이 사냥을 나가는 거니까 뿔피리를 막 불면서 이렇게 행차를 하겠죠. 그래서 여기서 호각소리라는 거는 이제 번역이 그렇게 마음에 들지는 않고 이제 뿔피리 소리가 아름답다는 그런 노래인데, 이게 이제 무슨 뜻이냐면은 시녀가 이게 어떤 음모라는 것을 눈치를 채고 이졸데를 막 말립니다. 이거 좀 위험한 것 같다. 오늘 트리스탄을 부르지 않는 게 좋을 것 같다. 저 뿔피리 소리 저렇게 나지만 계속해서 감시하는 사람들이 있는 것 같다. 라고 하니까 이졸데가 네가 겁에 질려갖고 그렇게 들을 뿐이다. 이렇게 온 세상이 <laughs> 아름다운데 무슨 소리냐. 이런 식으로 이제 반문하는 그런 맥락입니다. 그래서 이제 사랑에 취한 이졸데가 현실을 부정하면서 부르는 그런 노래인 셈이죠.
Nicht jener Schall tönt so hold.
Des Quelles sanfte rieselnde Welle rauscht so wohnig daher. Wie hört ich sie, tosten nur Töne im Schweigen der Nacht, nur Nacht mit der Quell, der meine Hart in Schweigen der Nacht.
그래서 여기도 번역이 사실은 그렇게 마음에 들지는 않는데, 그러니까 말투를 다 바꿔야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뿔피리 소리가 들리고 있다면은 내가 그걸 왜 못 듣겠냐. 들리는 거는 이제 우물소리, 물소리 이런 거밖에 없다. 사랑하는 사람이 나를 보고 있다는 것을 네가 나한테 숨기려고 아니면 부정하려고 자꾸 그렇게 사랑하는 사람이 아니라 왕의 뿔피리 소리가 자꾸 들린다고 하는 거 아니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그런 맥락이거든요. 근데 이제 더 재밌는 거는 이 대목에서 카카니아가 하는 말입니다.
Die alte Weise. Was weckt sie mich? Wo bin ich? Wo bin ich?
네, 여기서 카카니아가 얘기하는 게 그냥 대사가 아니고 이제 이졸데가 부르는 노래는 이제 오페라 2막 1장에서 부르는 이제 이졸데가 트리스탄을 향한 그리움에 사무쳐서 부르는 그런, 미쳐서 부르는 그런 노래고요. 카카니아가 얘기하는 요 대사는 3막에서 이제 트리스탄이 하는 대사입니다. 근데 이게 또 어떤 상황이냐면 이제 결국은 두 사람의 관계가 들킵니다. 들켜가지고 이제 싸움이 일어나고 이제 트리스탄이 이제 칼에 맞아서 비몽사몽하게 됩니다. 그런 상황에서 이제 간신히 정신을 차린 트리스탄이 여전히 이졸데를 그리워하면서 부르는 그런 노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여기서 이졸데가 부른 저 노래에 대한 답가처럼 카카니아가 중얼중얼했다고 생각을 할 수밖에 없겠죠.
Das kann ich dir nicht sagen. Ich war, wo ich von je gewesen, wohin auf je ich geh.
그래서 이제 결국은 이졸데와 함께 할 수도 없지만 그렇다고 이졸데를 잊을 수도 없는 그런 상황을 얘기를 하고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Auf Wiedersehen.
여기서 그 방금 자막에 소중히 여겨줘요 라고 됐던 것 같은데 그게 이제 작별 인사였거든요. 이렇게 이제 떠나가는데 이제 여기서 더 가슴 아픈 이야기가 뭐가 나오냐면은 이제 이졸데가 미쳐버린 게 카카니아의 마도술 때문이 아니라 감당할 수 없는 외상을 겪어서 일어난 이제 외상성 스트레스 증후군이다라고 이제 정신과 의사가 설명을 해주고 있죠. 근데 중요한 거는 이졸데가 겪은 그 강렬한 외상이 뭐냐는 거예요.
Wenn du bereits eine Entscheidung getroffen hast und denkst, dass ich schuldig bin, warum behandelst du mich dann so sanft?
그거는 바로 요 7장 클라이막스에서 나왔던 카카니아가 이졸데를 내치는 장면인 거죠. 여기서 이제 그 자막이 중간에 조금 빠졌는데 여기 결심이라는 게 뭐냐면은 다른 게 아니고 제가 잘못했다고 굳게 믿고 계시면서 왜 저한테 이렇게 다정하게 구시나요? 라고 지금 대사를 한 거거든요.
Wenn das die Erlösung ist, die du gebracht hast,
그치만 그게 카카니아의 결정이라면
werde ich sie mit Freude annehmen.
받아들이겠다. 이게 이제 이졸데에게는 세상이 무너지는 그런 일인 거죠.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이졸데가 겪은 외상이라는 거는 폭풍우도 아니고요. 그리고 뭐 빈의 진실 뭐 그런 것도 아니고 정말 유일하게 카카니아가 자기를 내쳤다는 그 단 하나의 사실. 그게 이졸데에게 있어서는 세상이 무너지는 그런 일이었다는 게 이 장면에서 다시 한번 강조가 되고 있습니다.
Ach, Doktor, e lucevan le stelle.
여기서 E lucevan le stelle라고 한 이거는 이제 토스카의 아리아 제목이거든요. 근데 이게 또 무슨 아리아냐면 이제 토스카의 연인인 카바라도시가 이제 총사령을 앞두고 부르는 노래입니다. 그래서 이제 당장 죽기 직전의 상황에서 토스카와 보냈던 행복했던 옛 시절을 마지막으로 회상하면서 부르는 노래입니다. 이걸 이제 이졸데와 카카니아의 상황에 대입을 해보면은 이제 카카니아는 이미 떠나갔지만 이졸데는 그 옛 시절에 회상하는 그 시간 속에 계속해서 머물고 싶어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카카니아가 자기를 내쳤다는 그런 사실을 받아들이지 못한 나머지 이제 과거에 행복했던 시간 속에 자기 자신을 그냥 유폐시키기로 결심을 해버린 거겠죠. 네, 그래서 이야기는 이제 카카니아가 이런 이졸데에게 네, 그게 당신의 결정이라면, 그런 거짓 속에 머무는 게 당신의 행복이라면 내가 당신을 더는 괴롭히지 않겠다 이러고 일단 떠나가는데, 이 이후에 어떤 경로로 둘 다 이제 버틴의 여행 가방 속으로 들어오게 될지는 아직 밝혀진 게 없지만 나중에 나오지 않을까 싶네요. 네, 별것 아니라면 별것 아닌데 이런 뒷이야기들을 알고서 보면은 훨씬 더 스토리가 풍부해질 것 같아서 한번 짤막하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본편 스토리 이야기도 조만간 좀 준비를 해보고 싶은데 요거는 시간이 조금 걸릴 것 같아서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네, 다음 시간에 다른 이야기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